맞아, 나 못생겼어. 응, 맞아. 응. 아, 반대야? 아, 시청자가? 아니야, 우리 시청자는 못생길 수가 없어. 잘생길 수밖에 없지. 얼굴 해볼래? 얼굴이 뭐야? 얼굴 평가? 시청자 얼굴 평가? 아, 예전에 해봤는데. 다음에. 아, 야다. 상처 주기 싫어. 안 돼. 숨길 수 없어, 내 마음을. <laughs> 시청자 얼굴은 솔직하게 말하면은 상처 받는 건 아니야. 그게 아니고. 아, 그것만 이라면 가능하지? 이 얼굴 보고 작가는 블록하는 이고. 아, 근데 블록하는 하면은 좀 그런데? 아, 얼굴 평가 콘텐츠 바로 뭐 나락쇼 아니야? 남이디쇼. 어? 그럼 보내던가. 좀 한번 확인해볼게. 방송에서 공개해도 되는 사람만 보내야 돼. 이메일, 메일 아드레스 알려줄까? 네, 誰も来ないけど. 네, 내가 얼굴이 자신 없는 놈, 자신감 생기게 만들어줄게. 빨리 보내봐. 빨리 보내봐. 아무도 안 보내잖아, 이봐. 에, 저 나래다요? 고추는 보내면 안 돼? 안 된다? 와갔다? 와갔들려네? 알고 있지? 나 믿고 있어? <laughs> 야, 얼굴이랑 고추 같이 보내면은 안 돼? 와갔들려네? 알지? 안 된다? 우리 신고하겠습니다. 없는데? 안 왔어. 아, 고추니들 붉은하고 신선한 고추. <laughs> 씨발. 고민.
한국산 고추가 보고 싶은 거야?
아, <laughs> 아니야. 보고 싶지 않습니다. 근데 한국산 고추는 너무 크다면 왕고추인가? 아까 일본산 고추는 3cm? 1, 2, 3, 4, 5cm인가? 정도잖아. 자, 후원또는 고추는 안 하시대요? 네. 오해하면 안 돼. 진짜 고추 이야기야, 진짜. 혼모노는 <laughs> 진짜 고추가 뭔데? 아니, 하나밖에 없지, 당연히. 야, 바보야. 어? 야, 이거 일본은 이것보다 더 작은데? 일본에서 보는 거는 이 정도? 이거 한국 고추 아니야? 우리가 한국산 고추. 지고 너무 크다. 내가 그래서 삼겹살을 시키면은 이거 콕 오는데 이거 누가 먹을 수 있어? 이런 걸.いつも思いながら그렇게 생각하면서 버리고 있어. 나 이거 못 먹어. 무리 무리 무리食べれない. 아, 무리 무리. 왜 먹어 이거? 작은 크기로 생긴 그 초록색 고추 있잖아. 나 그거 못 먹어. 너무 맵지 않아?